네, 안녕하세요. 예, 예수님을 락으로 노래하는 하정우라고 합니다. 찬양사역자라고 저를 소개해 주셨는데 제가 찬양사역자가 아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제가 그만큼의 행실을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찬양사역자라는 이 타이틀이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예, 하정우 아시죠? 하정우. 연예인 하정우. 제가 이름이 하정우인데 그 연예인 이름만으로도 제가 부담스러운데 지금 보시기에 제가 몸 생긴 것도 이렇게 부담스럽게 생겼잖아요. 그죠? 네. 예, <laughs> 예수님을 노래하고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들께서 좋은 기억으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대에서 항상 이렇게 예수님을 노래할 때마다 성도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21세기를 살아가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 음원을 하나 만들 때 이 곡을 하나님이 썼어요 하면 기록하신 분들이 믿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제 이름을 굳이 넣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써진 거거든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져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전해졌듯이 제가 제 이름을 빌려서 쓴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가사를 좀 묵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제가 지금 부담스럽게 생겼잖아요, 그죠? 영상에 가사가 나갈 거예요. 예, 절 보지 마시고요. 여기 영상에 나오는 가사를 진심으로 한 번만 이렇게 읽어주시면 예수님을 알아가는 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해주실 수 있죠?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렇게 알고 제가 1부에는 들려드리지 않았던 2부에 들려드릴 곡인데요. 외우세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고 있죠 예수님 생각에 엎드리죠. 빛이 있는 그곳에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온전히 주님만, 온전한 주님만, 십자가 달리신 날 위해 죽으신 다시 살아오신 내 구주 예수, 자신을 버리기까지 생명을 기꺼이 주신 보혈 흘리신 예수님을 외우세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세요. 십자가 고난당하신 죄인인 나를 위해 우편을 버리고 오신 예수님, 예수님 외우세요. 골고다 십자가 기억하세요. 찢겨진 주님의 몸을 죄인인 나를 위해 초라한 구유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 갈 길을 잃었고 주를 모른다 했던 나를 찾아오신 그리스도 예수, 길 잃은 어린 양 찾아 내 이름 크게 부르며 눈물 흘리는 예수님을 외우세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세요. 십자가 고난당하신 죄인인 나를 위해 우편을 버리고 오신 예수님, 예수님 외우세요. 골고다 십자가 기억하세요. 찢겨진 주님의 몸을 죄인인 나를 위해 초라한 구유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 주님 날 한없이 사랑하신 예수님.
그분은 내 아버지 하나님. 아멘. 여러분 삶의 은혜를 지금 누리셨나요? 저 보지 마시고 가사에 은혜를 누리셨나요? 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고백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죠? 아멘. 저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과 같이 부르면서 저는 이제 제 자리를 마치고 내려가면 저도 열심히 목사님 말씀 듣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니 하나님의 은혜. 아멘. 아멘. 여러분들 서로 옆에 계신 분들 좀 인사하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인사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평생을 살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다 같이 찬양하시죠. 나의 달려갈 길 다하도록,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아멘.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아멘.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멘. 나를 붙드시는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